안녕하세요. 신안군 서정갑입니다. 조명 근사하죠. 나이트클럽 아닙니다. 육묘장인데요. 파파야를 육묘하기 위해서 잠깐 이걸 보실까요? 열선 밑에 은박 매트, 그 밑에 또 두꺼운 부직포, 그죠? 은박 매트 깔고요. 다시 부직포, 이거 열선 깔고요. 8cm 깔았어요. 부직포 덮고, 그 다음에 위에 부직포를 조금 덮어놨는데요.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는 뽁뽁이, 일명 뽁뽁이, 그 밑으로 이렇게 72구 트레이포트로 파파야를 파종을 하고, 다시 이렇게 뽁뽁이를 덮어요. 이 뽁뽁이를 덮는 이유는 밑에 열선에서 올라오는 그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 뽁뽁이를 덮어요. 또 수분 증발을 막죠. 이 비닐은 상토에 있는 수분 증발을 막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로 된 뽁뽁이를 덮고요. 근데 이 부직포는 왜 덮었을까요? 물론 이 방한도 되겠지만은 유심히 보시면은요, 물방울이 생겨요. 그죠? 이렇게 물방울이 생깁니다. 비닐을 덮어놓으면 물방울이 생기는데, 이게 천장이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햇빛 투과율이 좀 적다 하더라도 이 물방울 자체가 돋보기 현상을 만들어냅니다. 그 돋보기 현상을 만들어내면은 이 트레이 포트의 온도가요, 40~50도 넘어가 버릴 때가 많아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이 위쪽으로 부직포를 한 겹을 더 씌워서 그 돋보기 현상을 막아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수분 증발도 막고 열 손실도 막고, 그 다음에 고온 장애도 막고, 이렇게 해서 육묘를 하는데요. 이 조명은요, <laughs> 조명은 무엇일까요? 이거 나이트클럽도 아니고, 식물이 성장하는데 필요로 한 자외선 적외선은요, 적색과 청색이에요. 적색, 청색. 이거를 적색 70%, 청색 30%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 놓으면은 조금 비닐하우스 2중 3중 이렇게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그 햇빛 투과량이 좀 적거든요. 그러니까 키가 커져요. 근데 이렇게 LED 조명을 적색과 청색을 같이 설치를 해 놓으면은 식물이 필요로 한 빛을 받을 수 있으니까, 광합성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LED 설치를 해 놓는 겁니다. 지금은 당장은 필요가 없어요. 아직 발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데, 그냥 영상 찍기 위해서요, 불 켜놨어요.
지금 육묘한 지 한 5일째 되나요? 4일째 되나요? 예. 그러면은 한 15일쯤 지나서, 빠르면은 한 10일 정도 더 지나서 싹이 올라오게 되면은요, 이제 비닐과 부직포를 걷어내고요. 그리고 온도와 LED만으로만, 열과 LED만으로만 육묘를 6개월 동안 하게 되는 겁니다. 10일, 15일 후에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